지난 한 주간 MBC 예능을 되짚어보겠습니다. 먼저 쇼 음악 중심부터 볼까요? 보아의 컴백 무대가 펼쳐졌군요. 구집 앨범의 타이틀곡인 Woman을 선보였습니다. 보아가 작사한 리드미컬한 팝 댄스곡이죠. 시선을 사로잡는 웨이브로 인상적인 퍼포먼스를 펼치면서 최강 걸 크러쉬의 매력을 마음껏 뽐냈습니다. 다음은 전지적참견시점. 송 팀장이 운동을 하러 왔군요.
이게 막 뚝뚝 소리 나는데? 이게 몇 킬로까지 있어요?
그런데 운동보다 질문이 많네요. 아, 힘드니까 중간에 좀 쉬려고.
저 얘기를 중얼중얼 하는 이유가 이제 시간 벌려고 그러는 거예요. 쉬려고.
탕이 진짜 맛있는.
그런데 잘 넘어가던 트레이너, 닭볶음탕 낚시에 탁 걸려드네요.
거기는 닭을 한 마리를 통으로 볶아가지고 볶아가지고 감자를 막 으깨가지고 이유식처럼 한 입 싹
근데 이분 우리가 알던 송팀장 맞나요? 음식 설명하는 모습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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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통이 아닌데요. 진짜 제대로 전수를 받은 것 같습니다. 자막도 송영자, 아 진짜 잘 뽑았네요.
기똥차요 진짜.
침 삼키는 것까지 그대로 재현하고요.
닭 한 마리를 저런 데다 이렇게 꽂아요.
드디어 트레이너 침샘을 폭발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.
이렇게 갖고 음. 저게 아 다리 아파. 이게 막,
아이쿠야,
꼬치에다가
막 이렇게 막 돌아가요.
운동기구를 이용해서 한방 통닭구이 설명까지.
이렇게 막 구워져요.
나 혼자 산다에는 새로운 얼굴이 등장했죠.
뭐야? 어, 누가 왔어?
아,
누군가 혼자 사는 충재씨의 현관문을 두드리는데
모르는 사람이 또 문 두드린 거 아니야, 이거?
누굴까요?
혹시?
요?
요?
야, 피아 이걸 들고 온 거야, 이거?
밤손님이 찾아오... 아, 친동생.
피아, 제 친동생입니다.
친동생이요?
역시 외모도 유전이군요.
어? 친동생도 잘생겼어.
오라 싱어송라이터,
형은 미술, 동생은 음악.
야, 예술하는 직업이네.
예술가 집안이었군요.
예술 집안이야.
집안이 돈 되는 건 안 하고.
뭐 싸줬어?
뭘 싸줘?
엄마의 선물, 얼린 곰국.
밑반찬?
자식 걱정하는 어머님들의 메인 메뉴죠.
엄마가 곰국 얼려서 보냈네. 발사 형이 맨날 나한테 물어봐.
그런데 충재씨 동생 앞에서 기안팔사의 성대모사를?
만나는 아가씨 없냐? 이번 주 만화 봤냐? 더럽게 재미없지? 요즘에 만나는 아가씨는 없어?
그나저나 동생 걱정은 역시 형밖에 없다.
나? 응. 없어. 왜 없어? 니도 맨날 연애를 안 하냐?
아, 동생분도 싱글.
<clears throat> 관심을 보이는 분들이 자꾸 형 얘기를 물어봐.
네네네, 형이 좀 도와줘야겠네요.
날 이용해. 어? 이용해? 이용해.
야, 착한 형이다.
웬만해서는 야, 나 팔고 다니지 마 이러지.
그럼.
다음은 진짜 사나이, 엉뚱하면서도 당당한 매튜 다우마.
매주 다음화 생도 전투와 손질 안 했습니까?
전투와 손질도 안 해놓고 이렇게 당당해도 되는 건가요?
안 한 겁니까? 안 한 겁니다! 장구도 손질 미실시로 벌점 제출합니다.
결국 벌점을 받고 말았죠.
알겠습니까?
아, 그런데 또 질문?
벌점 제출합니다. 알겠습니까? 예! 질문 있습니다! 예, 질문 있으면 합니다.
어이쿠야, 질문이라더니 본인의 아쉬운 감정을 표현하네요.
자신 있습니까?
이번엔 육군 복무신조 암기.
자신 없습니다.
자신 없다는 말을 저렇게 자신 있게 하다니.
목소리 커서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야, 정말 저 당당한 만큼은 참 높이 살만하네요.
우리는 우리는
당직 사령이 오히려 더 힘들어 보이는데요.
정말 신났습니다.
다시 봐도 재미가 넘치는 지난주 MBC 예능이었습니다.